한미동맹 70주년을 축하합니다. 한미동맹은 가장 성공한 동맹이며 글로벌 포괄적 전략 동맹입니다. 자유, 민주, 인권, 법치라는 핵심 가치를 소화하고 우리 국민의 안전과 번영을 증진하기 위해 앞으로도 한미동맹은 더욱 튼튼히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한미동맹 70년을 축하합니다. 사실 한미 관계는 140년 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분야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며 제사회를 선도하는 강력한 파트너입니다.

을 같이 유지했다는 거는 플래티넘스러운 기념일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축하하고 The United States and Republic of Korea Alliance. If I were to describe the alliance in one sentence, I would describe it as the best example of what a committed relationship. Congratulations once again on 70 years. Let's have 70 more. 나에게 한미 동맹은 친구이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변치 않은 마음이기 때문이다. 지난 70년 동안은 참혹한 전쟁도 같이 겪었고 평화와 번영을 이루었는데 앞으로 70년은 더욱더 공동의 번영과 성공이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한미 동맹 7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양간의 좋은 교류 잘 이어 나가기를 저도 원하겠습니다. As we celebrate the 70th anniversary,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another 70 years and I see nothing but a very prosperous partnership between the US and South Korea. 양 국가 간의 동맹 관계가 70년이라는 긴 세월을 유지하는 것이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가능했던 거는 결국 한국도 미국도 추구하는 국가적인 가치가 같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합니다. when we talk about the alliance, it's often described as um, ironclad. Um, literally, the alliance for the past seven decades has been strong, solid, with more uh, mutual respect and comprehensive understanding and multi-level exchanges. i think the alliance has an even brighter future ahead. <laughs> 태어난 사람으로서 양쪽 나라 언어, 양쪽 나라 문화 속에서 저의 자유의 생각을 어, 누리고 살수 있다는 게 동맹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미동맹 70주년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양국 간의 공동의 가치를 바탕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동맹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한미동맹 하면 생각나는 단어는 바로 친구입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미국, 양국이 굳건한 동맹을 통해서 함께 희망찬 역사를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It's a special partnership with remarkable longevity. 서로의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는 원동력이 되어서 무한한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이번 계기로 다시 내색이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앞으로 70년 뭐 100년 평생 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 동맹 70년은 한국과 미국 두 나라 모두에게 평화와 번영의 축복의 기간이었습니다. 저한테는 자유로운 빛을 추구해서 기록할 수 있는 렌즈 같은 역할이 한미동맹이 생각합니다. 우리의 관계를 생각할 때, 우리는 입니다 한미동맹은 우리에게 물과 산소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 협력은 한국과 미국의 안전함을 for many many years has provided so much opportunity for all of us to grow economically, educationally, culturally and what a wonderful time to celebrate friendship between two great countries. 한미동맹 70년은 자랑스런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기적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미국 현지에서도 다양한 단체들이 한미동맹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펼치고 있습니다. U.S. R.O.K. Alliance is beautiful. The U.S. R.O.K. Alliance is powerful, and we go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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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동맹.